A씨?
에이씨.
자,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에이씨.
어디 피실, 어디 피실 거냐면 거기 파트 A 가보세요.
시험 안 봐요?
그래서 잠깐만. 파트 A 보세요.
네.
팔 번 보세요.
네.
어법상 올바른 문장 찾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얘들아, 답은 하나죠?
네.
나머지 다 틀렸다는 얘기죠?
네.
틀린 것도 다 고치세요. 예를 들어서 팔 번에 일 번에 뭐가 틀렸어?
Two.
I gave up studying으로 바꾸세요. 자, 다 고치면서 문제 푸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해보세요. 팔 번, 구 번, 십 번 다 해보세요. 하선아, 틀린 게 있으면 고쳐야 돼. 알았죠? 내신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 풀었어?
예.
다 풀었죠? 자, 팔 번에 정민이 정답은?
삼 번.
삼 번이 정답입니다. 나머지 다 틀렸어. 그죠?
네.
자, 팔 번에 사 번 보세요. learn은 무슨 목적이야?
삼.
그래서 learn to로 바꿔야 되고요. keep은?
아, I 네.
그래서 keep smiling으로 바꿔야 돼. 오케이? 됐죠? 구 번 보세요. 가연이 정답은?
이 번.
이 번입니다. Collecting stamps 밑줄. 어느 자리?
주어 자리.
주어 자리 동명사 ing 쓴 거야. 이해돼?
네.
주어 자리 ing 쓴 거야. 이해돼? 자, 일 번은 뭐가 틀렸는지 지훈이가 얘기하세요.
네. 오 번.
어? 아니, 구 번에 일 번 뭐가 틀렸는지 말해보세요. 수연이 얘기해보세요.
어.
다혜 얘기해보세요.
To take 아니면 taking으로 바꿔야 돼요.
잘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여기 보세요. 자, 집중. 여기 봐봐. 자, 보세요. 한 문장에 동사가 몇 개?
두 개.
무조건 한 개야 돼. 한 문장에 동사 몇 개?
두 개.
한 개죠. 그래서 take a walk 해석해봐. 걷는 것은 is good 하면 동사 몇 개야 지금?
걷는 것. 두 개.
그래서 주어 자리는 to나 ing 써줘야 된다고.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돼. 다시 내가 방금 뭐라고 그랬어? 주어 자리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돼.
자리에는 동사를
주어 자리는 동사를 명사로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돼. 동명사나 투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바꿔줘야 돼. 한 문장에 동사 몇 개?
한 개.
한 개. 너 다시 집중. 삼 번 보세요. 야, 지훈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나는 너가 이해가 되면 넘어갈 거야. 오케이? 정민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네.
난 네가 다 이해가 될 때까지 안 넘어갑니다. 다해.
네.
아니, 다해 앞에 우리 다해. 왜 표정 왜 저래? 자, 도현이 들어온 지 꽤 됐잖아?
네.
처음에 너의 느낌입니다.
오.
하선이 뭐 알아서 잘할게 하겠지 뭐. 하선이.
저 왠지 얼마 안 됐네요.
다해 닥치세요.
아이씨.
공격.
네?
공격. 공격! 같이 봅니다.
어디요?
자, 구 번에 삼 번 보세요.
네.
구 번에 삼 번 보고 있니?
네.
지윤이 뭐가 틀렸어?
네, enjoy는 ing.
어, reading으로 바꿔야 됩니다. 사 번 보세요. 다해 뭐가 틀렸어?
어, 잠깐만요. 그러게요.
이 새끼.
Go가 아니라 went로 바뀌고 enjoy거든요.
지랄 똥 싸고 있네.
잠깐만요.
똥 싸고 있네. 문희찬 뭐가 틀렸어?
Swim.
이치라? 우이 뭐가 틀렸어?
Fish.
I go fishing입니다. Go fishing. Go fishing. Go ing. 오케이? 오 번에 윤지 뭐가 틀렸어?
Read, read, reading 아니면 to read.
안 들려. read를 어, reading 아니면 to read로 바꿔야 돼. 이런 식으로 다 바꿔주는 게 내신이야. 알았죠? 승민이 십 번의 정답은?
이 번.
아, 너무 귀엽게 얘기하지 마세요.
네.
자, 삼 번 풀어보세요. 삼 번 봐봐. Cleaning 밑줄. 삼 번 보세요. 삼 번 보세요. Cleaning 밑줄. 목적어 자리에 뭐 써있어?
I
아이.
ing 썼죠? 그럼 여기 보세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 ing 있죠? 그럼 여기 동사는 무슨 목치?
네. 아버지
아니야.
제목 네.
아목치 아니면 둘목치도 가능하죠.
줄무치.
요걸 기억하셔야 돼. 둘목치 되는 거야.
네.
풀어보세요. 자, 문수현 씨 정답은?
일 번.
Hope입니다. Hope는 to목치야. 오케이?
네.
됐죠? 다시 돌아오세요. 프린트. 자, 아목치, to목치, 둘목치 다시 외웁니다. 외워.
아,
뭐 하세요?
오늘은 숙제가 좀 있을 거야.
해석도 있어요?
봐서. 그만. 그리고 포인트 삼 보세요. 동명사의 관용, 관용적 표현 있죠?
네.
얘는 별표 세 개 쳐놓으시고 이거 외워놓으면 내가 나중에 나한테 진짜 고마워하다 나 백 번 얘기했을 거야 아마. 여기에는 ing 있죠? 얘네가 전부 다 뭐다?
음.
동명사거든요. 여기 있는 ing가 뭐라고요? 다 동명사거든요. be busy ing 무슨 뜻이야?
음.
그러면 앞으로 여기다가 dating 전부 다 넣어봅시다. 오케이? I'm busy dating.
데이트. 데이트하느라 바쁘다.
On dating.
One date.
On dating.
아, 데이트하자마자
아, 데이트하자마자.
It is worth dating.
데이트할 만한
데이트할
He is da- worth dating.
가치가 있다.
그는 데이트할
I feel like dating.
데이트하고 싶다.
데이트하고 싶다.
I spent ten dollars dating.
데이트하느라 십 달러를 썼다.
데이트하느라 십 달러 썼다.
Cannot help dating.
음, 데이트하지 않을 수 없다.
너무 잘생긴 거야. Cannot help dating. 그죠? 그다음 I'm used to dating.
데이트하는 데 익숙하다.
I look forward to dating.
데이트하기를 고대한다.
데이트하기를
Make a point of dating.
데이트하는 것을 규칙으로 하다.
<laughs> 데이트하는 것을 규칙으로 한대. <laughs> 완전 진하네. 너 나랑 사귈 거면 매주 월요일 두 시에 나와. 그래서 삼십 분 동안 데이트해.
에휴. 에휴.
그랬더니 걔가 밑에서 뭐라고 그랬어? It is no use dating.
데이트해도 소용없다.
데이트해도 소용없다.
그랬더니 걔네 엄마가 keep her from dating.
데이, 그녀가 데이트하지 못하게 막다.
데이트하지 못하도록, 아, 그녀가 데이트하지 못하도록.
그랬더니 진아가 I have trouble dating.
데이트하기 어려움.
데이트하는 어려움이 있다.
오케이?
네.
알았죠? 자, 외우세요 지금.
이것도 외워요?
어.
어.
에바예요.
에바 싸바 똥빠.
노잼.
잉잉 부리부리부리.
자, 이제 서로 물어보세요.
기다려.
야, 거꾸로 물어봐야 돼. 한국말로도 물어봐야 된다.
뭐뭐 하느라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네?
Look forward to ing.
휴가 여행.
Forward to ing.
뭐뭐 하고 싶다.
Keep travel from ing.
아,
아이씨.
네? Spend 시간 ing.
아.
뭐뭐 하는데
만약에 무대할까?
뭐뭐 하는데
Be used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Be used to.
Used ing.
어, 뭐뭐 하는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은
하고 싶다.
갑자기
뭐뭐 하는 것에
one upon one upon 괄호 닫고 ing.
Be used to ing.
하러 가다.
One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익숙하다.
뭐뭐 하지
뭐뭐 하는 것에 지고 있다.
살바람
Make a point of is no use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Used to ing.
소용없다.
뭘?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소용이 없다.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거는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런
Difficulty가 있어.
뭐뭐 하지 않을 수
뭐뭐 하는데
가치가 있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지?
세 단어.
Be
그냥 use
Wow.
음.
Have.
Cannot help ing. 하지 않을 하지 않을 길 하지 않을 하지 않을
Keep 뭐뭐 하지
Feel like ing.
맞지?
뭐뭐 하는데
하기를 하다.
Difficult
하기를 고대하다.
기억이 좀
B G I N
B B G I N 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요걸 뭐뭐 하자마자.
자, 시험 봐도 되죠?
아니요.
아니요.
그럼 빨리 외워.
어 I N.
자, 이거 못 외우면 남겨서 더 시키겠습니다. 알았죠? 자, 다시 얘기할게. 이거 통과 못하면 남아서 문제 여기서 다 풀고 가야 돼.
아.
알았죠?
B B G I N G.
자, 전체적으로 외우세요.
할만한
어. 스펠링도 다 알아야 돼요. 쓸 거군요.
규칙으로 정하다.
알았는데.